안녕하세요. 불타는 태양입니다. 유월 십이일 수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존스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관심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존스 음봉으로 마감을 했고 나스닥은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음, 현재 종목들을 살펴보니까 자, V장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좀 양봉이 많아 보이죠. 빨간 종목들이 좀 많아 보이는 모습입니다. 이 상태를 본장까지 유지한다는 가정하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존스부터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요, 여기 있죠. 요봉, 요 캔들. 자, 요 캔들, 요 캔들 기준 단가가 삼십팔 점 사일삼. 그죠? 삼팔 사일삼. 여기 보시면 여기 요날, 요날 기준점 또는 쌍바닥 잡았고, 다시 한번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밀리, 밀렸다가 종가상으로 올라올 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제, 어, 오늘 마감한 게 요 좀 더 위에 와서 마감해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해서 이 상태를 아까 종목들이 빨간 양봉이 많았지 않습니까? 이 상태를 본장에서 유지한다면 갭 떠서 시작할 거다. 음, 갭 떠서 시작할 때 여기를 뛰어넘는 갭을 뛰어넘고 음, 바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전 치고 올라가는 것보다 살짝 내려와서 오일선을 지지해주고, 빨간 선이죠. 지지해주고 음, 세게 한번 치고 올라가는 모습, 이렇게 올라가주면 좋겠는데 만약 이렇게 올라가지 못한다면 여기가 밤색선 이십일선인데요. 이십일선을 돌파를 못하고 윗꼬리 달고 이런 모습이 나와줘도 된다. 네, 이런 모습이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이 모양이 나오는 것보다는 물론 이십일선 돌파해준 양봉이 나오는 게 더 좋겠죠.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지 않고 올라가지 않고 만약 밀린다면, 밀린다면 요 파란선이 십일선인데 요 십일선 지지해줄 모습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음, 이렇다 할 뭐 이런 모습, 그렇죠? 자, 육십일선이 저항을 잡고 있기 때문에 요날도 육십일선 돌파했다 밀렸고 요날도 육십일선 돌파했다 밀렸으니까 요 오늘도 돌파해서 밀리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참 긍정적인 모습은 자, 꼬리 달고 올라오는 거 세게 올라왔다는 자체거든요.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그러면 아, 세력들이 내려가고 싶진 않구나, 이런 모습이 좀 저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좀 긍정적 모습으로 캔들이 이렇게 한번 나와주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나스닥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나스닥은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신고가가 나와주면 좋겠다 말씀드렸는데 다행스럽게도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음, 어제 신고가가 나오지 않고 어정쩡하게 뭐 전일 고점을 돌파 못하는 이런 캔들이 하나 나와, 나왔다면 여기서 쌍봉이 될 수 있는 모습이 그려졌기 때문에 조금 음, 위태로운 상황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다행스럽게도 오늘 그, 어, 신고가가 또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죠. 어, 아까 종목들이 양봉이 많았으니까 갭 살짝 떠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저는 바로 올라가는 것보다 이렇게 아래꼬리 달고 오일선 살짝 지지한 들여밟고 한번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면 어떨까 생각됩니다. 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제 양봉이 거래량을 좀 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덜 나왔으니까 오늘 한번 양봉 거래량 나오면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다음은 저희 종가 매수한 종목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 좀 내리겠습니다. 자, 먼저 보실 종목은 레플리뮨입니다. 이 종목은 음, 저기 절반 절반 해서 비중 좀 줄인 다음에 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수익률은 이십삼 점 삼사 퍼센트 정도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올라갈 수 있고 내려갈 수 있는데, 만약에 바로 올라간다면 캡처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서 시작한다면 갭 살짝 밑에 시작하겠죠. 자, 살짝 잘라내서, 자, 여기서 시작해서 음, 일단 바로 내려올 것 같으면 내려와서 오일선 한번 지지해주고, 음, 오일선 지지한다는 게 무엇이냐면 본장에서 지수가 음, 양봉을 시작했는데 밀린다면 오일선 지지해 줄 거고요. 만약 지수가 음봉으로 시작했는데 밀린다면 십일선 칠 점 사오까지 밀릴 수 있다. 이거 감안하셔서 분할 매수 해보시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올라간다면 십 달러, 어, 십 점 이일이 일단, 음, 어, 고점인데요. 저는 저는 그래서 저는 어제 저 회원님들한테 십 달러에 전량 매도 걸고 주무시라 말씀드렸는데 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십 달러에 전량 매도 걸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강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매수세 살아있고 작은 형이 살짝 나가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큰 형이 그래도 버텨주니까 일단 든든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음, 종목의 차트 내 궁극적 목표는 계속 상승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십 달러 강력한 저항이 되고 있으니까 요 십 달러를 돌파하느냐 안 하는지 한번 보고, 돌파한 다음에 전량 익절하고 돌파했다 그러면 그 다음날 눌러줄 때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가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참고로 본 영상은 제 관점에서 제 생각입니다. 어, 그러니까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쓰리디입니다. 자, 쓰리디도 어제 그제, 어, 음봉이 나오, 음봉 도지가 나오면서 십일선 지지했고, 어제는 양봉, 뭐 몸통 작은 음, 양봉이 나오면서도 지지를 했습니다. 십일선을. 그래서 오늘도 십일선 지지해 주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자, 캡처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추가 매수를 했게 되면 평단이 사 점 일사삼칠입니다. 그래서 현재 십일선 단가는 삼 점 구구오공입니다. 삼 점 구구오공. 현재 사 점 영이니까 일단 십일선 위에서 논다고 보여지고요. 자, 바로 간다면 일단은 고점은 전일 종가가 일단, 일단 저항이 되겠습니다. 일 차 저항인데 요거 돌파한다면 음, 시가, 저는 저 시가가 또 저항이 될 것 같고요. 이 시가를 돌파한다면 이 자리가 또 최후 저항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다만 저 거래량이 안 나오기 때문에 세게는 치고 올라가지 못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하지만 종가상으로 거래량이 나온다면, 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선을 한번 그어 보니까, 자, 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자, 요런 모습이죠. 요런 모습. 자, 선을 그어 본다면 대충 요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저는 제 눈에는. 그래서 오늘 재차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상승하면, 어, 여기 고점이 사 점 육오니까 저는 한 사 점 오나 사 점 사구에 전량 매도 걸고 한번 지켜볼까 합니다. 음, 매수세는 살아있지만 오늘 작은 양 살짝 나가는 모습인데 요거는 좀 페이크 같습니다. 페이크 같고, 그다음 큰형님도 그렇게 썩 많이 나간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좀 조정이 들어왔으니까 오늘 좀 숨고르기를 하고 종가상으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이 종목도 손절은 있습니다. 손절은 있습니다. 자, 음봉으로 자, 십일선 이탈한다. 십일선 이탈한다. 아, 요런 모습. 요런 모습 나오면 일단 정리하든지 절반 이상 정리하고 보겠습니다. 마지노선은 여기라고 보여지거든요. 삼 점 칠육. 이거 이탈하면 완전 이탈, 종가상 이탈한다면 전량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거 대응하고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모빌아이 글로벌입니다. 자, 모빌, 모빌아이 보겠습니다. 자, 모빌아이 지금 현재 밑에서 시가에서 지금 올라오는 모습인데요. 일단 긍정 신호로 보여주고, 자, 십일선 단가는 삼십 점 공이팔삼입니다. 삼십 점 공이팔삼. 음, 아까 장중에, 음, 삼십이 점 이구에 전량 매도 걸었었는데요. 음, 체결 안 됐습니다. 아쉽게도. 그래서 다시 오늘 한번 저희 삼 퍼센트의 전량 매도 걸고 한번 대응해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여전히 매수세는 살아있고, 그 다음에 작은 형 나가는 모습이지만 큰 형이 그렇게 많이 나간 모습 아니다. 아직, 어, 이 종목도 큰 형 작은 형 그렇게 의견이, 음, 충돌이 좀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일단 요거 모습을 본다면, 아, 십일선, 아, 오일선 이탈하고 싶지 않구나, 이렇게 예상을 하지만 혹시나 예상을 빗나가서 밀린다면 이십팔 점 육칠까지는 내려왔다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요거 정중에 분위기 보고 추가 매수 할 건지 아니면 계속, 음, 들고 있어서 들고 있다가 올라가면 매도 걸고 익절하고 나올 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대형 기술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엔비디아입니다. 자, 엔비디아 캡처 설명드릴게요. 자, 엔비디아 액면 분할 했죠. 액면 분할 했기 때문에 음, 차트상으로는 이거는 의미가 없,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요거는 삭제를 하고 볼게요. 자, 요건 삭제하고 이렇게 잘라내기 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다면 음, 아, 좀 자, 올라가는 모습. 자, 횡보했다가 올라가고, 횡보했다가 올라가고, 다시 횡보했다가 올라가고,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매수세는 여전히 살아있고 오늘 작은 형 나가는 모습이고 큰 형도 나가는 모습인데, 아마 이건 임직원들이 음, 자기 보유분을 매각했으니까 좀 흔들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되고요. 만약 올라간다면 thank you인데 만약 내려오면 매수 찬스입니다. 그죠? 매수 찬스 백십 달러. 자, 백십 달러가 여기거든요. 여기 언저리에 한번 내려오면 한번 음, 신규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올라간다면 여기 전고를 돌파하겠죠. 자, 돌파해서 음, 요때 사는 게 아니고 내려오면 여기 지지할 때 요때 한번 매수, 오일선 언저리에서 한번 매수 가능하다. 올라간다면 오일선 언저리에서 매수 가능하고, 만약 밀린다면 여기 초록색 선 백십 달러 언저리에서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애플입니다. 자, 애플이 어, 칠 퍼센트의 고, 음, 급등세가 나왔는데요. 음, 에이아이 그 뭐죠? 그게 나왔죠. 그, 그 애플의 에이아이를 그 고유 뭐더라? 죄송합니다. 갑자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에이아이에 대해서 뭐 이렇게 음, 좋은 소식과 함께 더불어 올라갔습니다. 호재를 띄우고 올라갔기 때문에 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호재에 팔고 악재에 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 좀 수익 중이신 분들은 좀 비중 좀 줄이시면 어떨까 생각되고요. 내려오면 삽니다. 내려오면 자, 오일선에 그러니까 지수가 본장에서 지수가 양봉을 시작하는데 밀리면 오일선에 한번, 완전히 지수가 음봉을 시작하면 십일선에 한번, 이렇게 두 번 매수해서 들고 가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제 초초 대출 나왔거든요. 거래량 나왔고 매수 여전히 살아있고, 작은 형 살짝 나가는 모습이지만 큰 형이 들어오는 모습이라 일단 나쁜 모습은 아니다. 그리고 보조 일 번 보시면 여전히 사는 사람이 늘어지는 모습, 아, 세 보입니다. 요걸 감안하셔서 한번 매수해 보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자, 차트 툴로 들어가셔서 봉중심선, 중심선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찍으면 자, 이백 달러, 이백 점 사공, 이백, 이백 달러 사십 센트가 일단 봉중심선이 되겠습니다. 자, 봉중심선 이백 점 사, 이백 달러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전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 여기 왔다가 이렇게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백 달러 이탈하고 십일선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정리를 해야 되겠지만 음, 쉽게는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들고 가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코카콜라입니다. 자, 코카콜라 메인 일 번을 보시겠습니다.
자, 코카콜라는 어제 밀리면 종가상 밀리면 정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꼬리 달고 십일선 위로 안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코카콜라 형님들도 내려갈 생각이 없구나 이렇게 보여주고요. 그리고 요 중심선 초록색선을 터치 안 하고 올라가기 때문에 세다고 한번 느껴집니다. 그래서 코카콜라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코카콜라는 어떻게 보느냐. 자, 종가상으로, 자, 파란색 선이 십일선입니다. 자, 종가상으로 이렇게 나와버리면 정리해야 됩니다. 이렇게 나오면, 자, 이게 빨간색인데 파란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나오면 일단 정리해야 되고, 그러지 않고 어제처럼 어제처럼 꼬리 달고 올라온다 그러면 이게 쌍바닥이거든요. 쌍바닥이니까 오, 내려갈 생각이 없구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전히 매수세는 살아있지만 작은 형 살짝 나가는 모습, 큰 형도 살짝 나가는 모습이라 여기는 또 오늘도 좀 혼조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저는 여기가 제 생각에는 여기가 지지선으로 보입니다. 여기 여기 요날 종가, 요날 종가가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밀린다면 여기 내려왔다가 이렇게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자, 테슬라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음, 머스크 형님이 애플이 에이아이 그 자체 뭐 그 기술을 어, 애플에 칩, 어, 넣는다는 것에 대해서 강한 부정을 했습니다. 거기에 힘입어서 좀 빠진 것 같은데요. 자, 요날 매물대 신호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약세 패턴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약세 패턴으로. 그리고 십일선을 이탈하는 모습인데, 저는 오늘 종가상으로 여기 시작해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한번 나와주면 어떨까, 이렇게 한번 기대해 봅니다. 왜냐하면 자, 삼 분 틱으로 보시면 당겨 볼게요. 자, 보시면 급등 신호 나온 다음에 올라가지 않고 바닥 신호 나온 데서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가 지지 라인으로 보여지고 한번 재차 한번 세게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현재 지금 이렇게 밀린다는 거는 어, 세력들은 가만히 있는데 작은 개미들이 던지고 있는 걸 좀 바다 밑에서 받는 모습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 나쁜 모습도 아니고요. 그리고 보조 일봉 보시면 자, 여기 침체 구간, 예, 폴랐죠. 바가지 바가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런 게 하나 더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런 거 나오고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봅니다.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아, 세력 형님들이 페이크도 좀 쓰는 것 같다, 속임수를 좀 쓰는 것 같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거래량도 없이 자꾸 쭉 밀리는 거 보니까 개미들 애만 태우는 모습, 그래서 던지면 밑에서 받아보는 모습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음, 좀 한번 테슬라 머스크 형님은 한번 믿고 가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끝으로 음, 팔란티어 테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팔란티어 테크 어제 음, 대출 신호 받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메인 일 번을 보실게요. 자, 올라가는 모습인데, 음, 자, 크게 볼게요. 자, 뭐가 보입니까? 뭐가 보입니까? 자, 여기 선 그어 볼게요. 뭐가 보입니까? 쌍봉이 보이죠? 쌍봉. 자, 오늘 살짝 밀린다면 오일선, 그러니까 지수가 양봉으로 시작하는데 밀리면 오일선이 지지선이 될 것 같고, 만약 지수가 음봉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이십삼 달러가 음, 지지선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오일선 언제까지 살짝 내려왔다가 내려가는 모습 보여주고 장 후반에 살짝 들어 올려서 돌파하는 모습 나와주면 좋겠다. 왜냐하면 돌파해도 여기가 매물대니까. 예, 많이는 돌파 못하겠죠. 아마 전일 시가 언저리에서 아마 종가가 마무리 될 것 같은 느낌 듭니다. 예, 그거 감안하셔서 한번 지켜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전히 매수세는 살아있습니다. 매수세는 살아있고, 작은 눈은 나갔다 들어왔다 막 뭐 왔다 갔다 합니다. 하지만 꿋꿋하게 큰 형이 들어와서 버티는 모습, 멋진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팔란티어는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장평이 밑에 깔려있기 때문에 충분히 중장기로 가져갈 수 있다. 어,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리스크는 어, 조심해야 되겠죠. 어, 리스크는 요 십일선 파란선인데요. 음, 종가상으로 십일선 밑으로 캔들이 밀린다 그러면 일단은 비중을 줄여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따 본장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